안녕하세요. 정직형 차전자피예요. 다이어트 식단 별거 없어요. 식사는 평소에 드시던 일반식 그대로 식사하시면 돼요. 대신에 식전에 차전자피 한 잔만 챙겨 드시면 돼요. 제품 이름은 정직형 차전자피. 조만간 신제품이 출시돼요. 이렇게 생겼고요. 드시기 편하게 어, 이렇게 계량용기도 같이 드리고요. 외부에서 드시기 편하게 계량용기도 같이 드려요. 그리고 이제 신제품이 출시돼요. 신제품 출시되면 우리 커피 마시는 커피 스틱처럼 생겨요. 이렇게 커피 스틱처럼 제작이 돼서 여기다 가볍게 털어서 드시고 흔들어서 한 잔 드시고 이렇게 저처럼 물만 한 잔 더 드시면 돼요. 요게 땡이에요. 아주 쉬워요. 다이어트 식단 따윈 필요 없어요. 그냥 기존에 드시던 일반 식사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물에 타서 쉽게 드실 수 있게. 그럼 뱃속에서 사십 배 이상 팽창해서 젤리로 변해요. 제품 구매하시면 정직형 차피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돼요. 네이버 쿠팡에 정직형 차피, 정직형 차전자피 검색하시면 돼요. 아니면 쉽게 정직형만 검색하셔도 되고요. 물병, 계량용기 제품 같이 드리니까요. 식전에 혹은 공복에 식사 대용으로 챙겨 드시면 돼요. 그리고 식사는 일반식 똑같이 뭐 국, 찌개, 밥 동일하게 드시면 됩니다. 복용법, 뭐 구매 방법, 뭐 다이어트 성공 후기 뭐 등등. 저는 이십팔 킬로그램, 뭐 삼십 킬로그램씩 빠지거든요. 뭐 다른 분들, 우리 회원분들도 저희 뭐 회원분들 뭐 몇천 명, 뭐 칠천 명, 팔천 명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매달 구매해서 드시고 그렇게 살들도 다들 잘 빠져서 그렇게 챙겨 드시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아니면 네이버 쿠팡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정직형이요. 정직한 형, 정직형 검색하시면 다이어트 후기 내용 많이 있으니까요. 도움 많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다이어트 식단인데요. 별거 없어요. 기존에 드시던 식사 똑같이 드시는데 식전에 요거 한 잔만 챙겨 드시면 돼요. 정직형 차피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해 주세요.